안녕하세요. 국뽕투어 여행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 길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외국인들도 많고 한국인들도 참 많은데요. 이거 하면 등난불이래. 이거는 패스. 다음에 보고. 이거 얼굴 봐. 이거 좀 무섭네. <laughs> 얼굴만 이렇게 돼. 어두워. 동굴신앙? 대나무 숲길. 장수계단. 장수계단이네. 여기 뭐라고 적혀있는지 볼까요? 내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어느 곳으로부터 왔으며 죽어서는 어느 곳으로 가는고 재산도 벼슬도 모두 놓아놓고 오직 지은 업을 따라 갈 뿐이네. 네, 여기는 용궁사 앞에 바닷가입니다. 오! 이쪽에 보면 용궁사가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에 있는 해동용궁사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해동용궁사 창건 역사. 옛날부터 숱한 신비한 변화를 간직하고 인류와 역사를 함께 해온 바다. 잔잔함에 평화로움이 있는가 하면 폭풍우를 동반한 성냄도 있습니다. 대개의 사찰이 산중 깊숙이 있는 것과는 달리 해동용궁사는 이름 그대로 검푸른 바닷물이 바로 발 아래서 철썩대는 수상법당이라는 표현이 옳을 것입니다. 무한한 자비의 화신인 관세음보살님은 이런 바닷가 외로운 곳에 상주하시며 용을 타고 화현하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관음신앙이 해안이나 섬에 형성되어 있으니 양양 낙산사, 남해 보리암, 해동용궁사로 한국의 3대 관음성지의 한 곳이며 민족의 영산인 백두대간이 남랑을 타고 태백을 줄다름해 태평양을 건너기 전 동해의 최남단에 우뚝 솟아 멈춰서니 이곳이 곧 해동제일 대명지라. 해동용궁사는 본래 고려 우왕 2년 공민왕의 왕사였던 나옹 화상에 의해 창건되었습니다. 왼쪽 사진은 필자가 촬영한 교통안전탑입니다. 나옹 스님이 법을 구하기 위해 전 국토를 헤매일 때 현 해동용궁사 자리에 당도하여 지세를 살펴보니 배산임수, 조상모복지, 즉 비무산이요 앞은 푸른 바다로 아침에 불공을 드리면 저녁에 복을 받는 신령스러운 곳이다 하시고 이곳에 토굴을 짓고 수행 정진을 했다고 전합니다. 기장 현지를 살펴보면 고려 때는 동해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 전화로 소실되었다가 1930년대 초 통도사 문광스님이 보문사로 중창했고 그 후 여러 스님이 거쳐 오셨으며 1970년 초 정암 화상이 주석하면서 관음도량으로 복원할 것을 서원하고 기도 정진한, 즉 회향일 몽중에 백의 관세음보살이 용을 타고 승천하신 것을 친견하시고 산 이름을 보타산, 절 이름을 해동용궁사로 개칭하게 되었습니다. 왼쪽 사진은 필자가 직접 촬영한 문구로 너의 과거를 알고 싶거든 지금 네가 받고 있는 것을 보고 너의 미래를 알고 싶거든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아라 라는 문구입니다. 용궁사 창건주 나옹 화상 혜근, 고려 말의 고승, 혜근이라고도 씁니다. 성은 아씨, 속명은 원해, 호는 나옹 또는 강월헌, 현관 서영, 서고의 아들입니다. 21세 때 친구의 죽음으로 인하여 무상을 느끼고 공덕산 묘적암에 있는 노연선사를 찾아가 출가하였습니다. 다음 사진들은 필자가 촬영한 해동용궁사의 모습입니다. 가운데 사진과 오른쪽 사진은 해동용궁사에 있는 신비한 약수터의 사진입니다. 다음 사진들은 해동용궁사 홈페이지에 나와있는 사진들로 왼쪽 위부터 광명전 와불, 흥농교, 용문석교, 해동선원입니다.
다음 사진도 홈페이지에 나와있는 사진들로 왼쪽 위부터 해수관음대불, 십이지신상, 108장수계단, 비룡입니다. 다음 사진은 왼쪽 위부터 진신사리탑, 지장보살, 대웅보전, 용궁전입니다. 다음 사진들은 해동용궁사의 전경입니다. 낮에 촬영을 할 때나 밤에 촬영을 할 때나 맑을 때나 어두울 때나 모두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절 중 하나로 꼽히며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 부산 여행을 하실 때 꼭 가봐야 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국뽕투어 번외편 해동용궁사를 마치겠습니다.